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어느덧 어 이제 보스 육백 킬이 다 돼가는 시점인데 방송에 오셔서 저 전투력 몇만인데 이 보스 가능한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이며 영상 시작에 앞서 말씀드리지만 전투력과 보스는 관련이 크게 없으며 능력치에 따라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전투력에 민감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영상은 모바일이 아니라 피씨로 플레이하는 제 기준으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모바일로 플레이하는 게 어려운 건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핸드폰으로 보스를 잡았다가 미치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저는 보스를 피씨 버전으로 잡아왔기 때문에 모바일 기준으로 만들기 어렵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더 설명을 드리자면 영상에 나오는 스탯은 음식 플러스 봉인석을 먹은 스펙 기준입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라이노르입니다. 라이노르 같은 경우 일단 오딘 초창기에 많은 사람들을 괴롭혔던 이제 그 친구고, 무과금은 사실 넘볼 수도 없던 보스였죠. 근데 이제 너프를 먹고 그나마 좀 잡기가 쉬워졌다는 거. 일단은 세인트, 아크메이지, 다크 위저드, 버서커, 어쌔신은 노멀 공격 스킬 오 강 이상에 공격력 구십 이상, 명중 백삼십 이상이면 잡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아크메이지와 다크 위저드는 조금 더 낮은 스펙으로 잡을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공격력 팔십삼에 명중 백삼십으로 라이노르 패치 전에 잡았습니다. 어? 그러면 나도 저 정도인데 잡을 수 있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뭐 잡을 수는 있겠죠. 다만 이제 저 스펙으로 라이노르 패치 전에 잡았을 때 한 두 시간 정도 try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디펜더, 스나이퍼, 팔라딘입니다. 노멀 공격 스킬 오 강 이상에 공격력 구십오, 명중 백삼십오 이상이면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디펜더와 팔라딘 같은 경우 다른 타 직업에 비해 디피에스가 낮다 보니 스탯을 조금 더 요구하는 듯 합니다. 사실 스나이퍼는 아래쪽이 아니라 위쪽으로 올라가도 라이노르는 잡을 수 있지만 보스전에서 정말 별로인 직업이라 간혹 일 트에 못 깨는 경우가 나와서 조금 더 스탯을 넉넉하게 해서 잡기 위해 아래로 내렸습니다. 사실 라이노르는 현재 대부분의 유저들이 잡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헤르모드입니다. 라이노르와 헤르모드 사이에 왜 비요른이 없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태 보스 요청 중에 비요른을 요청하시는 분은 진짜 손가락에 꼽았어요. 그 정도로 이제 잡기 쉬운 보스이기 때문에 패스를 했습니다. 헤르모드는 근접 분쇄기라고 불리는 보스 중에 최약체이며 원거리로는 잡기가 정말 쉽습니다. 헤르모드가 이제 소환을 하는 쫄 때문에 잡기 어려우시다면 제 채널에 있는 헤르모드 관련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세인트, 아크메이지, 다크 위저드, 스나이퍼는 노멀 공격 스킬 오 강 이상에 공격력 구십오 이상, 명중 백사십오 이상이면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라이노르와 비슷하게 아크메이지와 다크 위저드는 조금 더 낮은 스펙으로 헤르모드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버서커, 디펜더, 팔라딘, 어쌔신은 보시다시피 노멀 공격 스킬 오 강 이상에 공격력 백삼 이상, 명중 백오십 이상이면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헤르모드 같은 경우 근접이 피하기 어려운 원장판 두 개와 무조건 맞는 그랩 하나로 패턴이 구성되어 있고, 광폭화 이후 평타 없이 스킬만 쓰기 때문에 광폭화 이후에 공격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사실 헤르모드부터는 능력치보다는 이걸로 판단을 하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헤르모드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버프를 사용을 하는데 이 버프가 오중첩이 되기 전에 한 줄을 깎으면 잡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오중첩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한 줄을 못 깎으면 딜 부족으로 잡기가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나마 원거리 직업군들은 육중첩에 한 줄을 깎아도 아슬아슬하게 잡을 수도 있는데 근접 직업군은 딜이 부족하면 잡기 정말 까다로운 보스입니다. 헤르모드 다음 보스인 브륀힐드입니다. 헤르모드까지는 공격력, 명중만 어느정도 되더라도 잡을 수 있었지만 브륀힐드부터는 좀 다릅니다. 일단은 공격력 백십 이하, 명중 백육십 이하는 잡기가 정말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라이노르와 헤르모드처럼 공격력과 명중을 적어놓는다고 하더라도 마법 데미지, 스킬 데미지, 모든 데미지, 보스 데미지가 사람마다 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결국 들어가는 데미지가 달라서 공격력, 명중을 챙긴다고 하더라도 보스를 잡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브륀힐드는 헤르모드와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버프를 쓰는데 브륀힐드 같은 경우는 회피입니다. 초반에는 데미지가 잘 들어갈지 몰라도 후반부로 갈수록 미스가 심하게 뜨기 때문에 최대한 초반에 체력을 깎아내야 됩니다. 사중첩 전에 한 줄을 깎으면 딜이 충분하여 잡을 수 있고 오중첩이 넘어서도 한 줄을 깎지 못하면 딜 부족으로 잡기 힘든 게 아니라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륀힐드 같은 경우 원거리에 확정 슬로우, 범위 속박, 쫄 소환까지 하는 보스이고 후반부로 갈수록 미스로 인해 딜이 안 박히기 때문에 초반에 이제 끝내야 됩니다. 사중첩 전에 한 줄을 깎더라도 이후 회피라는 변수로 인해서 못 잡는 상황도 간혹 나오기 때문에 try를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싫어하는 보스 중 한 명이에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여태 브륀힐드를 잡았을 때 동일 스펙 기준 타 직업과 비교를 하면 스나이퍼가 잡기 제일 힘들었습니다. 브륀힐드는 초반 말뚝딜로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되는데 워리어나 디펜더처럼 체력이 높은 것도 아니고 세인트나 팔라딘처럼 유지력이 좋은 것도 아니며 어쌔신, 아크, 다크처럼 한방딜이 있는 직업군도 아니라서 잡는 데 있어서 정말 애매한 직업입니다. 브륀힐드 다음 보스인 라타토스크입니다. 라타토스크는 현재 오딘 초창기 라이노르와 비슷한 위치에 있는 보스이며 니다벨리르 보스 중 제일 까다로운 보스입니다. 세인트, 팔라딘, 아크메이지, 다크 위저드, 버서커, 디펜더, 어쌔신은 노멀 및 고급 스킬 오 강 이상, 명중 백육십오 이상이면 충분히 잡습니다. 어? 근데 왜 스나이퍼가 없냐고요? 스나이퍼는 노멀 및 고급 스킬 오 강 이상에 공격력 백이십, 명중 백육십오 이상이면 그나마 잡기 좀 편합니다. 유독 스나이퍼만 요구 스펙이 높은데 그 이유는 아까 브륀힐드에서 말씀드린 거랑 비슷한 이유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해당 영상에 나온 스펙이 되는데도 못 잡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또한 스펙이 되는 분들의 캐릭터를 컨트롤을 해도 한 번에 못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라타토스크는 스펙도 컨트롤도 중요하지만 운이 좋아야 잡을 수 있는 보스입니다. 근데 이 보스 같은 경우는 진짜 운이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운빨에 따라서 잡을 수 있는 보스입니다. 일단 이동속도가 엄청 빠른 데다가 평타도 아프고 패턴을 맞으면 얼어버립니다. 결국 체력관리가 굉장히 힘든 보스라는 소리죠. 캐시 물약을 사용하지 않고 수월하게 잡으려면 첫 번째로 라타토스크가 기술을 자주 사용해야 하며 두 번째로 그 패턴을 전부 피해야 합니다. 얼어버리는 기술을 맞게 되면 깰 확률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대규모 업데이트 전에는 라타토스크한테 도망가다 보면 이제 따라오다가 삼 초 정도 행동을 멈추는 현상이 있어서 잡기 수월했는데 현재는 패치되어 잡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마지막은 수드리입니다. 수드리는 근접 분쇄기 두 번째 보스이며 근접 직업군으로 잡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단 세인트, 아크메이지, 다크위저드, 스나이퍼로 노멀 및 고급 스킬 육 강 이상, 공격력 백이십삼 이상, 명중 백칠십일 이상으로 적어놨습니다. 물론 이 스펙은 제가 올렸던 돌 컨트롤로 잡을 수 있는 스펙입니다. 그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수드리 잡는 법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어쌔신입니다. 노멀 및 고급 스킬 육 강 이상, 공격력 백삼십 이상, 명중 백칠십오 이상이면 사악한 힘이 터지고 이 분 정도 남기고 잡을 수 있습니다. 여태 어쌔신으로 수드리를 깬 건 다섯 번 정도 되는데 평균을 내보니 저 정도 돼야 그나마 잡을 수 있는 보스인 것 같습니다. 근접은 돌 컨트롤이 안되기 때문에 맞다이를 하면서 싸워야 됩니다. 그나마 근접 직업군 중에 유일하게 한방딜이 있는 어쌔신이라서 체력관리가 그나마 수월하다 보니 저 정도로 해서 잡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 버서커, 디펜더, 팔라딘은 정말 헬입니다. 제가 버서커로 잡아달라는 요청을 받아본 적은 한 번도 없었고, 디펜더 같은 경우 공격력 백삼십에 명중 백칠십육으로 try를 해봤으나 딜이 많이 부족해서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팔라딘 같은 경우도 공격력 백이십팔, 명중 백칠십오로 try를 해서 잡았지만 예전에 있었던 쿨 없는 캐시 물약을 칠십 개가량 써서 잡았습니다. 디펜더와 마찬가지로 팔라딘 또한 딜 부족으로 잡기 어려웠는데 계정 주인분이 쿨 없는 캐시 물약을 다 써서라도 제발 잡아달라고 하셔서 어쩔 수 없이 먹고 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라딘도 디펜더와 마찬가지로 수월하게 잡을 수 있는 스펙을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위 세 직업군은 수드리가 너프를 먹던가 직업 밸런싱 patching 때 큰 상향을 먹는 게 아니라면 잡기 힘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의 방법은 지갑을 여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나는 쉽게 잡았는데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 해당 영상의 내용들은 캐시 물약을 먹지 않은 스펙 기준이며 소과금을 바탕으로 만든 영상입니다. 이제 보스를 자기 손으로 깨야지 요청을 하면서 요청을 하는 분들께 태클을 거는 분들도 가끔 오시는데, 저도 이제 보스를 내 손으로 잡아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틀린 말은 아닐 수 있겠지만 자기 손으로 못 깨서 게임을 접을 바에는 요청을 해서 깨고 다음으로 진행을 하는 것도 게임을 즐기는 방법 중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